지난 십 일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 체육관에서 울려 퍼지는 태권 낭자들의 기합소리는 주변의 모든 사물들을 무도의 신비롭고 맑은 정신세계로 물들게 했습니다. 태권도 시범 및 국기원 승단심사, 인증평가라는 현수막이 걸린 체육관에서는 오십여 명 정도의 학생들이 승단심사에 대비한 훈련이 한창이었습니다. 이곳 학교는 국내에서는 최초로 정규 수업에 태권도가 포함돼 주변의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동아리나 특별활동 시간의 활용이 아닌 일주일에 두 시간씩 정규 수업 시간에 태권도를 익히고 있으며 이러한 수업 방식은 우리나라 최초로 시행된 수업 방식이라 주변 학교들의 부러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날 승단심사장에서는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 김혜선 교장을 비롯해 이병곤 교감, 노원구 태권도협회 이철재 회장, 최윤수 노원구 태권도협회 상임부회장, 정한영 승품부회장, 서울시 태권도협회 이재륜 평가위원, 김윤상 태권도 고수회 회장 등이 참석해 응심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김혜선 교장은 인사말을 통해 태권도를 통해 무도 정신은 물론 국기인 태권도를 배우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과 심신을 단련한다는 것이 너무나 잘한 일인 것 같다며 태권도 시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심사 전 행사에는 본교 학생들이 그동안 익힌 품새와 격파를 선보여 참석자들로부터 박수를 받았으며 특별히 초청된 태권도 고수의 시범단의 고난이도 시범과 절묘한 격파 등은 태권도에 입문하는 학생들에게 감동의 시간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 이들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는 김상진 지도 사범의 십진 품새와 대리석 위력 격파에서는 함성과 박수 세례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공개 모집에서 임시교사로 선발된 김상진 사범은 계명대학교 대학원을 거쳐 경희대학교 체육학 박사 과정을 수료한 실력파이면서 한편으로 태권도 고수의 임원진으로 활약하는 등 폭넓은 활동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심사에서는 본교 학생들에게 체육을 지도하고 있는 한경신 교사가 제자들과 함께 도복을 입고 줄을 서서 일단 승단 심사를 보는 장면이 목격돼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황경신 교사는 태권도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교장 선생님께 감사드리며 특히 이러한 운동은 하면 된다라는 강한 신념을 심어주는 것 같아 교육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며 보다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길 기대했습니다.
어, 학생들이 이런 태권도를 통해서 어, 몸을 건강하게 하고 심신을 건강하게 하고 또 연습하는 과정 속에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한 게, 물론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과목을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사실은 대학교 때 약간 배운 상태인데 아이들이랑 이렇게 배우면서 학생들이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할 때 무슨 행동을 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는가를 너무 적나라하게 알게 돼서 그게 되게 재밌었고 기뻤고, 또 처음 태권도를 하는 학생들이 태권도에 대한, 그러니까 운동에 대한, 여학생들이라 운동을 싫었는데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게 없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그다음에 일단은 우리 교장 선생님 <laughs> 이렇게 이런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교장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너무나 감격스러운 시간을 음, 가지면서 사실적으로 제가 아, 정말 참 잘했다. 어, 정말 그 태권도가 우리나라의 정말 기본적인 정말 대표적인 그러한 어, 운동인데 그것을 우리가 그것을 음, 스스로 그것을 익히고 또 훈련받고 또 거기에 정신을 또, 음, 어, 탄탄하게 하고 하는 그런 것에 우리가 참여한다는 것에 굉장히 큰 보람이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직접 또 이렇게, 어, 참여해 주시고, 또 김상진 사범님께서 또 너무나도 이렇게 열성적으로 아이들을, 어, 또 어, 이렇게 훈련시켜 주셔서 벌써 지금 우리 학교 학생들이 지금 마흔여덟 명?
진짜 <laughs> 태권도. 네.
네, 마흔여덟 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첫, 첫 그 승단, 어, 어, 시, 심사에 이렇게, 어, 또 참여하게 되는 이런 성과를 얻, 얻으면서 정말 보, 보람되고 정말 우리 학생들이 자랑스러운 그런 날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날 심사는 품새와 겨루기 순으로 진행됐으며 심사에 응심하는 학생들의 열의에 찬 눈동자와 기합소리가 영하의 날씨를 녹이면서 체육관의 열기는 승단을 향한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한편 이곳 영광여자 메디텍고등학교는 기독교 교육을 바탕으로 한 미션스쿨로 대한민국 최정상을 달리고 있는 영광 관악대가 유명합니다. 특히 이들 관악대는 창단 이후 케이비에스 주최 전국 마칭밴드 경연대회에서 사 회 연속 대상, 금상은 물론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서울올림픽 참가 등 국내 많은 행사에 초청 공연을 하는 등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한편 이에 발맞춰 이번 태권도 승단 심사를 통한 태권 낭자들의 출연은 앞으로 한국 여성 태권도 발전에 막대한 공헌을 할 것으로 예상돼 영광 여자 메디텍고등학교의 명성이 또 한 번 대내외적으로 알려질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TK TIMES 티비 안추은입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 태권도를 배웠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 단까지 배웠었는데 어, 중학교 올라오면서 많은 시험 공부와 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만두게 되었는데 고등학교 와서 이렇게 체육 시간에 어, 태권도 수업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런데 어, 이런 좋은 기회에 어, 단을 딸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아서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태권도 어, 오늘 국기원 심사를 보는데 음, 너무너무 좋고 이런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신 교장 선생님과 어, 모-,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열심히 해서 어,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